안녕하십니까? 전중희 목사입니다. 구월 십일 토요일 추석이죠. 오늘 추석 명절 매일 성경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로 삼십이 절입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네, 오늘은 추석날의 묵상, 추석날의 묵상이란 제목으로 묵상 나눔 갖겠습니다. 추석이니까요. 추석이라고 하는 날이 저 어릴 때도 그렇습니다. 진짜 우리 명절 중에서 어떨 때는 제 어린 날의 기억 속에는 우리나라가 못 살았잖아요. 지금과 비교하면 매우 못 살았죠. 그 추석이 설날보다 더 좋았던 기억이 많습니다. 진짜로 추석 되면 먹을 것도 많고 또 계절도 좋고 그랬던 것 같아요. 추석이 더 신나지 않았나, 계절적으로나 또 놀기도 더 좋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석이 좋은 이유는 가족들이 모이는 거 아닐까요? 물론 여기서 가족이란 혈연으로 이어진 가족이겠죠. 그래서 제가 이것을 가지고 오늘 본문의 묵상을 좀 해봤습니다. 오늘 이 동영상을 당일에 보는 분들은 분명히 추석날 어떤 형태로 또 가족들과 있을 것입니다. 대부분은. 그래서 추석이 좋은 이유와 또 추석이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추석이 좋은 이유는 가족들을 만난다. 보고 싶었던 형제, 형제들, 또 부모님들, 자식들, 때로는 보고 싶은 친척들. 그 만나서 대화를 나누고 안부를 묻고 그 자체가 너무 좋고 즐겁죠.
그런데 추석이 좋지 않은 날로 기억되고 추석이 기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같은 이유가 아닌가 생각해요. 여기서 같은 이유란 또 만나야 돼. 가족을 만나고 형제를 만나고 부모를 만나고 자식을 만나고 친인척을 만나는데 만나서 좋은 것을 나누는 게 아니라 어떻습니까? 듣기 싫은 말을 들어야 돼요. 스트레스 받는 얘기를 해요. 거기 속에 시험 받는 일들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억지로 참아야 돼. 외식하는 말을 해야 돼. 마음에 없는 행동과 언행을 해야 돼. 그게 스트레스가 되고 또 마음을 무겁게 하고 또 마치고 난 후에 자기네 가정으로 돌아와서 부부라면 또 부부가 그 갈등을 또 끌고 와서 서로 안 좋은 감정으로 해야 돼. 만나지 않았다면 일어나지 않을 일들이 추석이라고 하는 명절을 통해서 형성이 되니까 정말 추석은 만남이 없어야 돼. 그렇습니다. 좋은 이유도 만남이고 만나서 나눔이고 나쁜 이유도 만나서 나눔을 통해서 형성된다는 것이 조금 안타깝습니다. 좋은 이유, 나쁜 이유가 거의 비슷한 내용과 배경인 것 같아요. 그러면 교회가 좋은 이유, 또 교회 가면 좋은 이유도 마찬가지 아닐까 생각했어요. 교회 가면 좋은 이유, 또 어떨 땐 교회 가기 싫어지고 또 그런 이유도 더 동일한 거예요. 만남이 이루어지니까. 교회의 같은 교인들, 형제 자매들, 때로는 목사님들, 사역자들, 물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일 수도 있지만, 그죠? 만나서 같이 형편을 나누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또 기도 제목 속에서 기도를 통하여 힘을 얻고 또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입고 그 만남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들이 너무 좋으니까 하, 교회 가는 게 좋고 교회가 좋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또 반대일 수 있다. 안 갈 수는 없고 가면 봐야 하고 이루어져야 할 대화와 또 어떤 언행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또 외식함을 갖고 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되고 또 어떤 듣는 말은 표현을 안 했지만 시험도 되고 또 어떤 말을 하면 저 사람 시험 드는 거 아닐까 염려도 어느 순간부터 그런 것들에 예민해지니까 아, 스트레스가 되니까 아, 만난다는 것들이 굉장히 부담이 되고 어려운 발걸음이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 그 원인, 누구의 잘못이냐 이걸 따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추석이기 때문에 만남이 이루어지는 날이 좋기도 하면서 또 어떤 상황 속에서는 그것이 또 제일 안 좋은 이유가 된다는 측면에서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만남도 마찬가지의 어떤 내용이 형성되더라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오늘 본문은 새로운 영적 믿음의 가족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이 서로 만나고 모일 때 기억하고 있으면 좋은 내용입니다. 그럼 좋은 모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다면 또 이러한 교훈을 받아서 우리가 순종하여 실천한다면 그 모임은 정말 덕스러운 모임이 될 거예요. 일일이 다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읽어보면 아, 그렇구나, 무슨 말씀인지. 이 말씀을 통해 서로 만나고 모임을 가짐이 더욱 즐겁고 유익된 것으로 발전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자신이 이 교훈대로 믿음으로 받아 하게 된다면 분명히 조금이라도 더 유익되고 좋은 모임이 영적 가족들 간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 보시기에 복을 받은 만한 기뻐하실 모임과 만남을 이루어갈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없다면 이 영적 가족의 모임은 정말로 앙코 없는 찐빵과 같은 거죠. 팥 없는 붕어빵 같은 거죠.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이 추석날의 묵상으로 한 번 더 이와 같은 관점에서 묵상해 보면 또 좋을 것 같아서 나눴습니다. 오늘의 묵상이 여러분의 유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교통해 주셔서 이 추석날의 묵상 우리의 신앙에 큰 유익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또 소망 주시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